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 오늘 같이 일하는 병원 옆자리 원장님이 득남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저도 이제 며칠 전에 돌잔치도 하게 됐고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제 주변 친구들도 유부남들이 좀 늘게 되고 애아빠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육아에 무지한 우리 아버지들을 위해 과연 우리 아이는 잘 크고 있는 걸까요?
자꾸 비교 아닌 비교를 좀 하게 돼.
아, 그치.
요즘은 너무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니까 이런 거 있잖아. 해시태그에 다 몇 개월, 몇 개월 뭐, 아, 왜 내 애는 아직도 뭐가 못하고 있지? 약간 이런 거에 자꾸 노출이 되고 엄마들은 또 그걸 엄청 검색하잖아요, 또.
사실 이제 뭐 이미 육아를 이제 하신 분들은 애들이 태어나서 어느 때쯤 뭘 하고 뭘 하고 이런 것들 이제 경험적으로 아시겠지만, 첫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계신 분들은 과연 우리 애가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같이 태어난 옆집 뭐 창현이는 벌써 뭐 걷는다던데 왜 우리는 아직 뭐 거-, 기지도 못하냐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은 걱정들이 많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학생 때 이게 빨간색의 홍창이, 홍창이 소아과학이라는 책을 배워요, 사실.
홍창이 소아과.
그럼 거기에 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발달 과정이.
음. 쫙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애들은 너무 빨라가지고 저희가 배울 때가 지금 거의 한 십오 년 전 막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즘 애들은 그거의 틀보다 훨씬 더 다 몇 개월씩 당겨지고 엄청 빠르더라고요.
아, 또 빨라지긴 했지. 응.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책에 있던 내용들이 지금 약간 거의 약간 마지노선의 느낌이랄까?
음.
자, 첫 번째, 넌 지안이 태어났을 때 기억나?
태어났을 때 기억나지?
응.
탯줄 자르기.
그러니까 이게 태어난 그날 저녁이었더라고요. 저도 찾아보니까 예정일보다 하루 일찍 태어나긴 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완전 약간 외계인 같은 얼굴, 색, 피부 색깔도 좀 어두컴컴하고 뭔가 이래서 걱정을 했었는데 다시 알고 보니까 피부 색깔이나 이런 게 좀 약간 다른 게 신생아 황달이라고 해서 정상 신생아의 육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나타날 수 있는 생리적 황달로 이게 며칠 지나면, 그러니까 얼마가 후 지나면 이게 없어지는 황달이니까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음.
주변 사물에 눈이 좀 쫓아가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요 타이니 모빌, 요게 진짜 어렸을 땐 거의 필수품인 것 같아요. 아마 이걸 보시는 분들이 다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저 모빌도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흑백 모빌이 있고 칼라 모빌이 있어가지고 엄마들이 뭐 처음에 칼라 모빌 보여주면 애들이 막 어차피 색을 뭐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검정색을 일단 보여줘가지고 따라가게 하고, 그다음에 칼라 모빌은 한 몇 개월, 몇 개월인지 뭐 몇 주인지 하여튼 나중에 이제 노출시켜줘야 된다.
아, 그쵸. 그 다음에 지금도 보면 약간 이제 블랙, 어, 흑백 모빌이었던 것 같아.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모빌이 한 요 초반에는 되게 어디 갈 때마다 챙겨갔던 필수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한 세 달 정도쯤 되니까 목을 가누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이제 학생 때 이거를 뭐라고 했었죠?
목 삼겹살.
목삼
그쵸.
어, 삼 개월에.
목삼겹이라고 해서 삼 개월쯤 목을 가누는 게 정상적인 성장 발달이다. 또 이 삼 개월쯤엔 이제 목을 가눌 수가 있으니까 백 일 잔치든 백 일 사진을 찍잖아요.
알 될 수 있는 거지.
네, 애기들이 이제 목을 좀 가눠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기. 그래서 삼 개월째 목을 가는다, 목삼겨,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 개월쯤 된 사진입니다.
뒤집기 하는 거야?
네, 사 개월쯤만 되면 이제 누워만 있고 엎드려만 있던 아기가 조금씩 몸을 돌리려고 막 아둥바둥 하기 시작해요. 이것 또한 저희가 또 외웠던 게 사월에는 뭐다?
음, 피에스 턴을 논다?
어, 피에스턴을 돈다라고 해서 이제 영어로 prone에서 supine position으로 옮긴다는 얘기인데, 엎드린 상태에서 바로 눕는 상태로 뒤집는 거를 더 먼저 하는 시기.
이때부터 애가 이제 조금씩 이제, 예, 움직이기 때문에 좀 신경이
조금씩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예.
잘, 잘 봐야 되겠네, 이때부터.
쓰이죠, 사실. 예.
그죠?
돌돌돌 돌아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오 개월쯤 되면 이제 아기를 앉혀놓으면 좀 기대서 앉아있기는 해요. 코어에 힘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좀 기대서 앉는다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정도의 앉는 자세까지는 본인이 좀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한 오 개월쯤 기대 앉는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한 육, 칠 개월쯤 되면 뒤집는 코스는 이미 끝났고 조금 더 격정적인 움직임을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볼게요.
저는 사실 이게 기는 건 줄 알았어요. 지나고 보니까 이건 이제 배밀이를 한다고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음.
칠 개월쯤 되면 배밀이라는 게 약간 정상적인 성장 발달의 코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도 저희가 외웠던 게 있어요.
음.
기억나세요?
어, 이거는 기억 잘 안 나요.
형도?
배치리?
아, 배칠수.
배칠수!
배칠수. 맞아, 배칠수.
배칠수! 배밀이는 칠 개월째. 어, 형 기억을 다 하네요.
맞아요, 배칠수.
또 이 시기엔 혼자 앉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에이치오티 영원한 강타 오빠 안치련이라고 되었죠.
안치련.
앉는 건 칠 개월에 가능하다라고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그때 그래서 이백 일 사진 촬영을 그때쯤 했던 것 같아요. 애가 혼자, 어, 우린,
어, 이백을 찍었어? 그래서 이제 칠, 팔 개월쯤 되면 이제 진짜 한 네 발로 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팔은 긴팔이라고 해서 팔 개월째에 네 발로 긴다라고 외웠던 기억이 나고.
어. 전 이건 처음 듣는 내용인데요. 이거 이제
이걸 어떻게 끼워 맞추고 있네.
아, 아니 아니 이거 다 우리 공부했던 책에
<laughs> 죄송.
야,
있어.
아,
시험에서 네 발로 긴다는 건 안 물어봤던 것 같은데.
그러게.
네 팔은 긴팔, 이건 외우시면 됩니다. 우리 의대생들.
음.
구 개월, 십 개월쯤 되면 애기들이 이제 무언가를 붙잡고 서기 시작해요. 이때부터는 진짜 뭔가 당장 내일이 되면 걸릴 것 같고 그런 시기가 오는데, 저희는 그 시기가 생각보다 좀 길더라고요. 오래 걸리긴 했는데 십일 개월이 되면 뭐가 있죠?
서는 거. 이제 혼자 서는 거.
그렇죠. 숫자 십일로 기억하시면 되는데 혼자 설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다리 두 개라고 저희가 생각, 기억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십일이라 그래서 다리 두 개가 이렇게 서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했던 것 같아요.
참, 의대생들도 뭐 특별하게 외우는 거 없어요. 그냥 어떻게든 끼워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근데 진짜 안 외워져요, 솔직히.
그치.
어, 그냥 외우려면 진짜 잘 안 외워져요, 이런 거.
옛날에 원서 노래 불렀던 거 똑같은 수혜인 이백이십 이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다.
아. <laughs> 이제 이때쯤부터 뭐 이제 간단한 단어들, 뭐 엄마, 뭐 맘마, 뭐 아빠 등 이제 몇 가지의 단어들을 좀 이렇게 말을 내고 소리를 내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무언가를 알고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그냥 자기가 소리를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사실 아빠는 아직도 잘은 못해요.
음.
거의 엄마, 맘마.
음.
아빠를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어.
사실 저희는 아, 아, 제가 아들을 거의 본 적이 없어서. <laughs> 지안이는 어땠어?
지한이는 아빠를 먼저 했어요. 아빠를.
어, 진짜?
네, 의외로 아빠를 먼저 했어요. 음.
음.
야, 그만큼 재수 씨가 <laughs> 꽁으로 노는 건가?
대망의 돌이죠. 십이 개월쯤 되면 대개의 아이들은 혼자서 이제 걷기 시작하면서 헬 게이트가 열립니다. 이 전까지만 해도 언제 얘가 걸어가고 좀 같이 다니고 이러길 정말 기대를 했었는데 걷기 시작하니까 집에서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고 뭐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항상 이제 저의 육아 선배들이 했던 말이 있더라고요. 잘 때가 제일 예쁘다고.
누워 있을 때가 훨씬 더 편하다고 했던 얘기가 이제 걷기 시작하면은 확실히 이제 와닿죠.
여자애들이 남자애들보다 일, 이 개월 빨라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항상 조금씩 빨라.
맞아요. 제 주변에 봐도 지금 제 딸, 첫째 딸이랑 이제 주변에 이제 친한 남자친구들 엄청 많거든요.
어.
아, 아 벌써 남자가 많아?
보면은 어, 엄청 많아. 아까 말했지만 뭐 빠르면은 뭐 한 두 달까지도 이제 걷는 거라든지, 그러니까 초반에는 워낙 바로바로 이렇게 텀이 짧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뭐 십 개월에 할 거를 뭐 한 칠, 팔 개월에 하고 뭐 십이 개월에 할 거를 또 한 십 개월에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자애들이 전반적으로 좀 초반에
음...
좀 빠른, 음.
빨리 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말한 것처럼 여자애들이 좀 전반적으로 좀 더 빠른 것도 있고, 되게 이제 둘째들이 좀 더 빠르더라고요. 같은 뭐 성별이든 혹시 성별 달라도 첫째인 애기보단 둘째인 애기가 이제 좀 더 성장이 좀 더 빠른 것 같, 그런 약간 건 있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직 사실 저희 애기는 이제 막 돌이 갓 지나갔고 태어나서 이제 돌 때까지 어찌 보면 많이 사실 앞서지도 혹은 뭐 늦지도 않는 정상적인 범주에서의 성장 발달을 보여드렸는데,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때 뭘 못한다고 이게 사실 많이 뭐 문제가 되고 그런 건 아니고, 또 이게 주변에 보니까 어 얘는 정상 과정 중에서 뭐 하나 건너뛰고 처음에 이제 안고 기능만 못하다가 기능을 생략하고 바로 뭐 걷기 시작하는 애들도 있고 하니까, 혹시 우리 애기가 이제 주변 비슷한 애기들보다 조금 늦거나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영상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오늘 영상이 좀 호응이 좋고 반응이 좋으면 나중에 동원이가 지금 몇 살이죠, 지연이가?
어, 지한이는 지금 사 세인데, 근데 궁금한 거는 만약에 이거 이 탄을 하게 되면은 언제 할 거예요? 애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에?
어, 아니, 일단 네가 한 네 살까지는 해야지. 이제 한 살부터 네 살까지 성장을 보여줘야지.
아,
어떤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서 어떤 새로운 과정들도 펼쳐질지 같이 지켜볼 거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늦은 밤 닥설하세요.
어. 구독, 알림 설정. 달살하세요.